안녕하십니까, 마니행정학입니다. 1일째. 자, 오늘도 또 저와 함께 마니행정학 김만희와 함께 행정학의 지식을 차곡차곡 쌓아 올라가 보죠. 이 행정학의 이 흐름과 트렌드의 앞으로의 방향은 제가 수업 때 강조했던 것들이 그대로 적중되죠. 제 이 예측력, 수험생들이 굉장히 놀라워하는데, 전공의 시선, 전공을 한 사람만이 전공적 시선에서만 이 행정의 흐름을 꿰뚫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정한 대로 문제들이 적중해 가고 있는 거죠. 바로 이 모의고사 문제, 동형모의고사 실전 600지도 그래서 원래 적중도가 높았습니다. 적중이 바로 이런 거죠. 자, 이번 12번 문제도 우리가 행정을 좀 넓게 포지션을 잡고 본다면 한번 봐볼 만한 문제입니다. 자, 가볼까요? 이 헬리겔의 통제와 관심 모형. 자, 요 모형. 요 모형. 이럴 때는 또 이 전자칠판이나 칠판이 좀 아쉽네요. 이 모니터로 하다 보니까 조금 한계가 있는데, 자, 보시면 헬리겔은 통제라는 요 기준과 통제, 그리고 관심이란 기준을 가지고, 자, 통제에서는 두 가지 뭐였죠? 안정이냐 신축이냐. 그리고 관심에서 또 두 가지 기준이 뭐였을까요? 네, 내부냐 외부냐. 요렇게 두 가지에서 네 가지 모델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여기 글자를 적기가 애매해서 요 모형 꼭 혹시 모르신 분은 제 기본서와 또또북, 마니행정학 기본서 또또북에 꼭 확인을 하십시오. 네, 이것은 이제 초기 단계로서 간단히 모형의 이해를 제가 물어봤는데, 자, 시장형 문화는 이윤 추구와 경쟁적 관계이다. 경쟁적 관계 맞고, 기업가적 문화는 모험적이고 창의적인 문화이다. 네, 기업가적 문화는 신축, 통제와 신축, 신축, 그리고 관심 모형에서 본다면 외부적, 이런 관점이 있습니다. 가족적 문화. 자, 가족적 문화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통제에서는 신축, 그리고 어디에 있느냐? 내부적 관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과 충성심이고, 관료적 문화. 자, 관료적 문화는 가장 안정, 통제와 신축 중에 가장 안정적이면서 관심에서는 내부, 외부, 네, 내부입니다. 내부. 조직안. 그래서 내부의 가장 안정적 모형이 관료적 문화인데 탈계층적이고 개방적일 수가 없겠죠. 네, 이런 형태는 오히려 기업가적 벤처적 문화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기회에 행정이 여러분이 아는 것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영역의 전문성을 넓혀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모형까지 다양하게 이번 1일 1제 토대로 해서 쉬운 날도 있지만 또 어려운 날도 있고 하나씩 여러분의 지식을 넓혀가고 행정 실력을 올려간다는 것에 포커스를 두고 계시면 매우 매우 좋겠습니다. 자, 이 모형 꼭 마니행정학 기본서와 또또북에서 확인을 하십시오. 네, 자세한 내용 질문들은 또 네이버 카페 마니행정학 올려주시고, 오늘의 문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환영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